안녕하세요. 가지교회 고재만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잠언 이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 리더가 가져야 할 참된 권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왕은 인자와 진리로 사랑과 신실함으로 스스로 보호하고 어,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아멘. 어, 사랑과 신실함은 성경에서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에 언약 관계를 설명할 때 자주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는 분이시며 우리를 위해 친히 세상에 오셔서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어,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핵심은 하나님이 부여한 왕의 리더십에도 어, 백성을 향한 사랑이 분명하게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모든 지도자는 자신을 위해 사람들을 희생시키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리더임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어, 성경이 말하는 지도자는 자기 안전과 이익을 먼저 챙기기 위해 사람들을 희생시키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리더십은 높은 자리에 앉아 대접을 받는 데 있지 않고 공동체를 위해 자신을 낮추는 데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하셨습니다. 이 선한 목자는 위험이 오면 먼저 도망가는 사람이 아니라 양들을 지키기 위해 앞에 서는 사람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도자는 손해를 피하려고 계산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대가를 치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희생하는 리더십은 그저 부드럽고 착한 모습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바른 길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거짓과도 싸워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향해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 가운데로 들어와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리라고 경고하며 눈물로 가르쳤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말을 하기보다 복음을 지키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도 복음을 바꾸려는 사람들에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사랑의 행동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성전을 어지럽히는 사람들을 내어 쫓으셨죠. 예수님의 온유함은 진리를 포기하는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사랑은 거짓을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사랑은 공동체를 해치는 거짓을 막아내는 용기를 포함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희생적인 리더십은 두 가지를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다른 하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바른 진리를 붙들고 거짓과 싸우는 용기입니다. 가장 위대한 지도자는 가장 많이 섬기는 사람이면서 동시에 가장 분명하게 옳은 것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최고의 리더들을 떠올려 보면 그들이 탁월한 지도자가 된 데에는 분명한 사랑과 지혜롭게 섬기는 마음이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나와 우리 공동체 안에 이와 같은 참된 권력을 사용할 줄 아는 리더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권력과 명예를 구하기보다 사랑으로 섬기기에 힘쓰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게 아니라 섬기러 오셨습니다. 교회마다 지도자들이 주님을 온전히 본받게 하옵소서. 저도 주님이 원하시는 리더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